안양역에서 남문파 기습 사건이 발생한 후 사건의 주역인 남문파 이성민과 김경근이 엄태웅에게 전화를 걸어 공개 사과할 것을 약속했지만 이 둘은 이후 잠수를 탔고 엄태웅은 계속해서 남문을 저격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은 상황인데요. 엄태웅 측과 남문파와의 진흙탕 싸움은 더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칠월 육일 엄태웅의 측근인 유튜버 예으뜸이 이번 분쟁의 원인이 된 남문파 이성민이 운영하는 술집에 찾아갔습니다. 이 유튜버는 해당 업장에서 여자 매니저에게 이성민을 만나러 왔다면서 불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여자 매니저는 처음에는 모르는 척했지만 난처해하며 이성민은 앞으로 개인 사정 때문에 일주일간 출근하지 않는다 라고 답했는데 잠시 후 전화통화를 하더니 오 층으로 가보라고 했습니다. 이 유튜버는 다구리를 맞을까봐 잠시 고민했지만 이내 오 층으로 올라갔고 거기에서 대표라는 사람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예상과 달리 공격적인 태도가 없이 본인이 이성민의 친구이며 성민이는 이 술집에 지분도 없는 사장이고 자기가 대표라고 하면서 업장에는 피해를 끼치지 말아달라며 애걸하다시피 부탁했습니다. 이 바로 전날에는 한 비제이가 남문파 조직원이 운영하는 식당에 찾아가서 말다툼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남문파 대첩이 있고 나서부터 이 조직의 실세인 배모 씨의 아내가 운영하는 업장 역시 네티즌들의 사이버 다구리로 인해 골치를 앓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엄태웅 측도 남문파의 공격을 받았는데요. 칠 일에 엄태웅과 고영욱의 계좌가 묶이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즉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된 돈을 이 둘의 통장에 입금시켜서 해당 계좌를 정지시키는 방법에 당한 것인데 남문파의 소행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자, 일부에서는 남문파의 관련 가족이 신상이 털리거나 남문파 조직원이 운영하는 업장이나 가족이 운영하는 업장이 평점 리뷰 테러를 당하는 것을 보고 아니 이건 당사자 외에 주변인들이 피해받는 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학폭 폭로나 미투처럼 군중심리에 휩쓸려서 집단이 우르르 몰려가서 돌팔매질하는 걸 싫어합니다. 공권력이나 사법 판결을 넘어서서 인민재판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사건에서 조폭 건달의 주변인들이 피해받는 것에 대해서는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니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이 조폭 건달들이 무서워하는 게 한국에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이번 사건의 원흉인 남문파 이성민이 택시기사와 말싸움하고 자기 화난다고 길한복판에 벤츠 세워두고 교통정체를 일으킨 뒤에 엄태웅이 차 좀 빼달라고 하는 요구에 뭐라고 했는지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딱지를 끊는다.
근데 당신 그러니까 뭐
신고하라 그러면 된다고. 내가 알아서 신고하라고 할게. 내가 딱지 끊으면 되는 거잖아.
네, 경찰 불러 딱지 뗄게입니다. 제 평소 지론은 군중심리는 위험하다, 공권력이나 사법기관의 판단에 맡겨야 한다 라는 것인데 문제는 이 조폭 건달들은 애초에 공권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들에게는 빨간 줄이 커리어입니다. 실제로 건달짬밥을 어느 정도 먹었는데도 징역 한번 못 살아본 것은 쪽팔린 일로 치부되는 정도죠. 저 택시기사랑 싸운 건달도 삼십여 년 동안 저런 일이 한 번뿐이었을까요? 최소 수십 번이겠죠. 그런 상황에서 엄태웅이 아니라 저희 같은 일반인이었으면 뭐 자리를 피하거나 최대한 어르고 달래서 보내려 했을 겁니다.
또한 엄태웅이나 예으뜸 같은 사람도 과거에 민간인에게 피해 끼친 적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여론이 크게 바뀌지 않는 이유가 솔직히 이 둘에게 우리들이 피해볼 일이 앞으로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유튜버를 하는 이상 대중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일반 시민들에게 피해를 끼칠 일도 이후에도 없을 거고요. 근데 조폭 건달은 다르죠. 우리들이 언제라도 피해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어느 곳을 가든 전신 문신에 배가 불룩 튀어나온 사람들 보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소란을 일으켜도 솔직히 그동안은 이렇다 할 대책이 없었습니다. 고작해야 경찰 부르는 건데 경찰 오기 전까지 이 사람들 목소리는 더 커지고 행패 부리잖아요. 그리고 벌금 좀 먹는다고 이 조폭 건달들이 반성을 하나요? 아니죠. 무한 반복입니다. 이번 남문파 사건은 한국에서도 최초로 조폭 건달이 공개적으로 쪽당한 희대의 사건입니다. 공개적으로 망신을 줘도 국민적인 비난을 받게 되고 자기 가족이나 지인까지 피해를 받게 되니까 오히려 애걸하면서 그만해달라고 빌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게 다 유튜버들이 구독자 빨려고 하는 거다, 자기들 돈 벌려고 하는 거다 라고 하는데 그것도 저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엄태웅이 돈을 벌건 구독자를 모으건 건달들이 앞으로는 민간인에게 팽패 부리지 않고 중고딩들도 더 이상 건달에 대해서 환상 갖지 말고 차라리 세지고 싶으면 격투기나 배워라 라는 생각을 심어준다면 오히려 개꿀 아닌가요?